라고 하니 물 두 컵을 마신 후 삼십 반짝반짝 물광 효과가 나온다네요.
아, 강민 씨, 아.
친구가 일곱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. 음식이 다 나오고 있어요. 친구가 일곱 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벌써 다 나왔네요. 이 꽃빵도 그냥 없었던 걸로 하겠습니다.
따뜻한 거 있으니까. 라임 모히또.
네.
아보카도 크림. 오픈 시간 들어갑니다.
네. 저희 삼 인분 먹을 거예요.
네, 이 인 사이에 들어갑니다.
맛있겠다.
문을 열어주시죠.
치킨 가라아게는 시키고.
아, 아 여기 새우 그것도 있던데?
여기 앉을까?
아무데나.
여기?
여기?
미세먼지가 바로 들어올 테니까. 스카프 예쁘지 않니?
어디서 났어?
이거 샀어. 블로그에서.
그때 그거 아니야?
삼 주 전에 샀는데 이제 왔어.
홍콩 가려고 샀던 거 아니야? 소울푸드 팟타이 맛을 봐주세요. 맛있어요?
응. 먹어, 빨리.
먹어보겠고. 게살이 아 껍데기가 딴 데는 딱딱한데 여기는 으스러져서 맛있대.
응. 음.
홍콩의 연장선 푸팟퐁 커리와 이게 뭐였죠?
안 먹었는데? 팟타이 거.
어, 팟타이콩 먹어보겠습니다.
좀 찍을 수 있어요? 좀 이따가 뭐 딸기밥 한번 먹어볼게.
알았어. 근데 밖에 좀 찍고 올게. 응? 여기 앉을래? 여기 앉아. 여기를 어. 이것은 코, 코, 코하쿠토라는 거야. 상당하다.
오, 향이! 우와.
어떨 것 같아요? 식감이 어떨 것 같나요?
오, 이거 되게 특이하다. 먹어보겠습니다.
네. 신기하죠? 대박이지?
우와.
맛있지 않아?
어, 맛, 오, 되게, 아니.
안에는 또 부들부들하죠? 그치?
음. 이렇게 좀 고드름 먹는 느낌?
어, 고드름.
고드름인데 달콤한 고드름?
맛있지?
어.
<clears throat> 이건 딸기 맛, 이거는 파인애플이었나?
안에는 뭔가 심지어 젤리야.
보들보들하죠? 나 한 입만 줘.
어. 어.
맛있지? 회사에도 하나씩 먹어.
화이트데이도 줄 거야?
응? 아니야, 이거 만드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화이트데이즈는 못 주고 좀 지나서 줄 수 있어. 그건 참고해줘. 알았지? 이 영상은 끄겠습니다, 이제.
아, 이거, 어, 그치, 그치.
몰래카메라 설- 끝났습니다.
내가, 내가 지금 딱 느껴.
눈치가 없었습니다.
이걸, 우와. 이건 진짜 감성이다, 그치, 오빠?
파리를 가고 싶어요.
갈 수 있겠어?
I wanna go to Paris.